네, 저는 9조 성도 메이커스의 발표를 맡게 된 권영찬입니다.
저 앞에 좀 바로 차.
일단 저희들의 제품인 선생님들은 어디에 대해서 지금 최종 결과물에 대해서 발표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희 준비물로는 초음파 센서와 아두이노 우노, 삼색 LED, 그냥 LED와 breadboard, 기타 등등 이 제품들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초록 색깔 LED로는 자리가 있음을 표현하였고, 빨간 색깔 LED로는 방해 금지라는 것을 표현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파란 색깔 LED로는 퇴근을 나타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초음파 센서를 이제 만들기 위해서, 나타내기 위해서 거치대를 만들었는데, 거치대는 스케치업에서 먼저 구상을 한 다음에 3D 프린터로 뽑았습니다. 그 다음은 breadboard 거치대인데, 이것은 우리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도 스케치업으로 만들고 3D 프린터로 뽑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두이노를 통해서 초음파 센서를 이용한 색 변화를 지금 모델링을 해서 아두이노에 입력해서 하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는 버튼을 이용한 삼색 변화를 선생님들이 자리에 앉아서 구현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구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코딩은 이런 식으로 대충 하였고요. 그래서 선생님은 어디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네. 그래서 완성품은 이렇게 나타냈고, 나중에 숙소에서 케이스를 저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 나머지 전선들을 보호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대 효과는 어제 처음에 말했듯이 쉬는 시간을 알차게 사용할 수 있고 이동하는 대기 시간 등을 단축할 수 있으며 선생님들이 개인 시간도 확보할 수 있고 불필요한 출입을 차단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용 가능 대상은 학생, 학부모, 선생님, 외부인 등 전부 다 가능한 걸로 판단이 되었고요. 네, 이상입니다. 그럼 이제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선생님이 앉으면은 이렇게 초록불이 들어오게 되고, 그리고 만약에 방해받고 싶지 않다면 빨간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퇴근을 한다 하면 이제 파란 색깔 버튼을 눌러주시고 떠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끝났습니까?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